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의 든든한 노후 지킴이 복지 전문가 김용철입니다. 요즘 7월부터 기초연금 싹 바뀐다더라, 통장에 돈 좀 있으면 이제 한 푼도 못 받는다더라 하는 걱정 섞인 소문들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특히 얼마 전 저희 사무실에 눈물을 글썽이며 찾아오신 75살 박영희 어머님의 사연은 제 마음을 참 아프게 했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나무를 팔아 한 푼 두 푼 모으신 쌈짓돈 7천만 원. 혹여나 아플 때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 싫어 악착같이 모은 이 돈 때문에 다음 달부터 기초연금 33만 원이 끊길지도 모른다는 소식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전문가님, 내가 큰 부자입니까? 2,000원짜리 콩나물값도 아까워서 몇 번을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인데 통장에 이 돈 좀 있다고 나라에서 주는 돈을 끊어버리면 나는 이제 뭐 먹고 살라고 합니까? 어머님의 이 하소연, 비단 박영희 어머님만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바로 이런 억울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미래의 우리 자신이 마주할 가장 안타까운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2025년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무려 4명이 바로 이 통장 속 잠자는 돈 때문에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나는 재산이 별로 없으니 당연히 받겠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 순간 매년 400만 원이 넘는 내 소중한 권리가 공중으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부나 은행도 속 시원히 알려주지 않는 소득 인정액의 함정을 완벽히 피하고 내 연금을 100% 지켜내는 6가지 비법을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 몇 푼 아끼는 정보가 아닙니다. 떠도는 소문과 잘못된 정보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도록 제가 20년간 현장에서 쌓아온 모든 지식을 동원해 지금 당장 우리 어르신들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딱 15분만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면 왜 옆집 수정이 엄마는 1억 원이 있어도 연금을 받는데 나는 3천만 원 때문에 탈락하는지 그 기막힌 이유와 해법을 속 시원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선 연금 탈락을 부르는 7가지 최악의 실수를 먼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잠깐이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한 가족 간 계좌 이체. 아들 사업 자금으로 잠시 내 통장에 며칠만 넣어뒀다 뺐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나요? 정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국세청과 연금공단 전산망은 5년 이내의 모든 금융 기록을 들여다봅니다. 잠시라도 부모님 통장에 큰 돈이 들어왔다 나간 기록은 증여로 의심받거나 그 기간만큼 부모님의 금융재산으로 잡혀 소득 인정액을 높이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 둘째, 설마 이것까지 알겠어? 라고 생각한 자녀 이름으로 된 통장, 손주 대학 등록금, 자녀 결혼 자금, 자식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 부모님이 관리해주는 경우 많으시죠? 명의가 누구든 그 돈을 실질적으로 관리하고 처분할 권한이 부모님에게 있었다고 판단되면 전부 부모님의 차명 재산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내 돈 아니다라고 항변해도 소용없습니다. 셋째, 시세보다 싸게 넘긴 자녀에게 판 부동산, 어차피 물려줄 집 아들에게 시세보다 1억 싸게 팔았습니다. 이것도 문제인가요? 네, 더 큰 문제입니다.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거래된 부동산은 편법 증여로 보고 그 차액만큼이 고스란히 부모님의 소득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넷째, 이제 장사 안 하는데? 하고 방치된 사업자 등록증, 가게 문 닫은 지는 오래됐지만 폐업 신고를 하지 않고 사업자 등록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실제 소득이 0원이라도 국세청은 업종별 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추정소득을 계산해 버립니다. 서류상 존재하는 사업자 하나가 내 연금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이 정도 가격의 차가 무슨 재산이라고 라고 생각한 3000cc 이상 자동차 또는 고가 차량, 2025년부터 자동차 기준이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배기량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는 그 가액 전체가 월소득으로 환산됩니다. 연식도 오래되고 운행도 잘 안 하는 차라고 항변해도 소용없습니다. 차량 가액이 높으면 연금 수급이 매우 불리해집니다. 여섯째, 보험 해약 환급금으로 입금된 목돈, 오래 부었던 저축성 보험을 해약하고 환급금을 받으셨나요? 그 순간 그 목돈은 즉시 어르신의 금융재산으로 잡힙니다. 수십 년간 묶여있던 돈이 한순간에 소득으로 둔갑해 연금 탈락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일곱째, 용돈벌이라고 생각한 소소한 월세 및 기타 소득, 작은 오피스텔에서 나오는 월세 50만원, 이 정도는 신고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셨나요? 임대차 계약 정보는 모두 전산에 등록됩니다.
지금은 당장 드러나지 않아도 언젠가는 발각되어 그동안 받았던 연금까지 환수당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 어떤가요? 아차, 내 이야기인데 싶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모든 함정을 피해 내 연금을 지켜내는 6가지의 황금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에서 탈락하는 가장 흔하고도 억울한 이유, 바로 금융재산, 즉 통장에 있는 예금과 적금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정도 돈은 괜찮겠지 하고 안심하시는데 바로 그게 가장 큰 착각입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의 재산을 계산할 때 단순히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만 보지 않습니다. 소득인정액이라는 아주 복잡한 계산법을 쓰기 때문이죠. 자, 소득인정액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 정부가 이 어르신은 한 달에 이 정도는 버는 셈 쳐야겠다 하고 정하는 가상의 소득입니다. 여기에는 어르신이 실제로 버는 돈뿐만 아니라 가지고 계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이 더해집니다. 특히 통장에 있는 돈, 즉 금융재산은 연 4%의 이자가 붙는다고 가정하고 소득으로 계산합니다. 은행이자가 1%도 안 되는 요즘 세상에 정부는 무조건 4%의 소득이 생긴다고 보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죠? 예를 들어 통장에 5천만 원이 있다면 1년에 200만 원, 한 달에 약 17만 원 정도의 가짜 소득이 내 소득인정액에 더해지는 겁니다. 이게 쌓이면 소득 하위 기준을 넘겨버려 연금 탈락으로 이어지는 거죠. 내가 실제로 버는 돈이 하나도 없어도 이 가짜 소득 때문에 기초연금 탈락 기준을 훌쩍 넘어버릴 수 있는 거죠. 2025년 기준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는 월소득 인정액이 213만 원, 부부 가구는 340만 8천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문제는 실제로는 이자도 안 받고 그 돈도 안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억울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첫 번째 비법, 생활비 통장과 묶음돈 통장으로 분리하세요. 가장 먼저 하실 일은 통장을 두 종류로 나누는 겁니다. 하나는 매달 생활비를 빼서 쓰는 생활비 통장, 다른 하나는 큰 돈을 따로 보관하는 묶음돈 통장입니다. 생활비 통장에는 얼마를 남겨둬야 할까요? 한 달 생활비에 딱 6개월치만 남겨두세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72이신 박철수 아버님은 한 달에 공과금, 식비, 교통비, 병원비 등으로 약 90만 원을 쓰십니다. 그렇다면 90만 원 곱하기 6개월, 즉 540만 원만 이 통장에 넣어두는 겁니다.
이 통장은 주거래 은행의 입출금 통장으로 만들어 매달 연금이나 용돈이 들어오고 모든 공과금과 카드값이 빠져나가도록 설정해 두세요. 거래 내역이 꾸준히 찍히면 이 통장은 정말 생활비로만 쓰는구나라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이 정도 금액은 정부에서도 생활에 꼭 필요한 돈으로 보기 때문에 재산으로 거의 잡지 않습니다. 두 번째 비법, 묶음돈 통장의 돈들은 착한 통장으로 이사시키세요. 생활비 6개월치를 빼고 남은 목돈, 즉 묶음돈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돈을 그냥 다른 예금 통장에 넣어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정부가 재산으로 보지 않거나 아주 조금만 보는 착한 통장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럼 착한 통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비과세 종합저축 통장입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한 사람당 5천만 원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이자도 붙고 세금도 없는데 재산평가에서도 아주 큰 혜택을 줍니다. 은행 가셔서 어르신 비과세 통장 만들러 왔어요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겁니다. 둘째, 연금저축 또는 IRP라는 통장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미래의 나에게 주는 연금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통장에 넣어둔 돈은 나중에 연금으로 받기 전까지는 나라에서 아예 없는 돈으로 쳐줍니다. 금융재산을 줄이는 데는 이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없습니다. 셋째, 보장성 보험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를 대비해서 매달 내는 암보험이나 실비보험 같은 것들 말입니다. 매달 내는 보험료는 재산이 아니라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그만큼 내 재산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목돈을 타기 위해 가입하는 저축성 보험은 오히려 재산을 늘리니 절대 안 됩니다. 넷째, 농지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농지연금에 가입하는 것을 적극 고려해 보세요. 예를 들어 공시지가 2억 원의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받으면 이 농지는 재산평가에서 제외될 뿐만 아니라 매달 받는 연금액도 소득으로 잡히지 않아 기초연금 수급에 매우 유리합니다. 세 번째 비법은 건강보험료의 마법을 이용하세요. 은퇴 후 소득이 없는데도 건강보험료 때문에 연금에서 탈락하는 분들 정말 억울하시죠? 특히 지역가입자는 자동차, 집, 예금까지 모두 따져서 보험료를 매기기 때문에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마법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직장에 다니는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록하는 겁니다. 자녀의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올라가면 내 보험료가 크게 줄거나 아예 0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내는 고정 지출인 건강보험료가 줄어들면 그만큼 소득 인정액 자체가 낮아져 기초연금 수급에 매우 유리해집니다. 실제로 이 방법 하나로 기초연금 탈락에서 자격 통과로 운명이 바뀐 분들이 정말 많으니 꼭 자녀분들과 상의해 보십시오. 네 번째 비법은 자산을 비용으로 전환하는 지혜. 통장에 잠자고 있는 돈을 그냥 두면 소득을 낳는 자산이 되지만 이 돈을 필수적인 비용으로 쓰면 재산에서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필수 비용으로 만드는 첫 번째는 구체적인 건강 투자입니다. 10년 넘게 참고 쓰던 침침한 눈, 노안 교정 백내장 수술을 받으세요. 한쪽만 겨우 들리던 보청기, 양쪽 다 잘 들리는 최신 디지털 보청기로 바꾸세요. 삐걱거리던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시는 겁니다. 이런 수술비는 수백만 원에 달하지만 전액 의료비 지출로 인정되어 내 재산을 합법적으로 크게 줄여줍니다. 필수 비용으로 만드는 두 번째는 구체적인 안전 투자입니다. 겨울마다 외풍이 심했던 낡은 창호, 단열이 잘 되는 시스템 창호로 교체하세요. 15년 넘게 써서 전기세만 많이 나오던 김치 냉장고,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바꾸세요. 이런 가전제품 교체 비용이나 집수리 비용도 영수증만 잘 챙겨두면 모두 재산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필수 비용으로 만드는 세 번째는 자녀와 추억 쌓기입니다. 자녀들이 돈을 모아 칠순 기념 효도 여행을 보내준다고 할 때 현금으로 받지 마세요. 대신 여행 경비를 아버님, 어머님 카드로 직접 결제하세요. 그리고 자녀들이 선물해준 효도 여행 경비로 지출함이라고 기록을 남겨두면 이 역시 증여가 아닌 생활비 성격의 지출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 가족 간 돈거래도 증여가 아닌 채무 관계임을 입증하세요. 자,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입니다. 자녀에게 돈을 줄 땐 그냥 계좌 이체만 띡 하는 순간 그 돈은 99.9% 증여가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그대로 따라해서 빌려준 돈, 즉 채무로 만드십시오. 채무로 보이기 위해서는 차용증을 작성하면 되는데요. 가족 간에 뭐 그런 걸 쓰냐? 복잡한 차용증은 또 어떻게 쓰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요. 쉽고 간단한 차용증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정 못하시겠으면 설명 하단에 양식을 올려두었으니 무료로 다운로드해서 쓰셔도 됩니다. 우선 제목으로 A4 용지 제일 위에 차용증이라고 크게 쓰세요. 나머지 항목들은 위의 사진과 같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자율을 명시해야 한다는 건데요. 이자는 연 4.6%로 하며 매월 25일에 아래 계좌로 지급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으세요. 왜 4.6%냐고요? 이게 바로 세법에서 정한 법정 이자율입니다. 이보다 낮게 정하면 그 차액만큼을 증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방법은 법정 이자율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용증을 작성했으면 한 가지가 더 남았는데요. 이자 지급 기록 남기기, 이게 핵심입니다. 아들 통장에서 아버지 통장으로 매달 정해진 날짜에 정확한 이자 금액이 자동 이체되도록 설정하세요. 이체할 때 메모는 홍길동 이자라고 남기시고요. 5천만 원에 대한 연 4.6% 이자는 월 약 19만 1,666원입니다. 이 돈이 매달 꼬박꼬박 찍힌 통장 내역서가 바로 우리는 진짜로 돈을 빌리고 갚는 사이입니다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나는 이것만으로도 불안하다 하셔서 추가로 공신력을 더하고 싶으신 분들은 작성한 차용증을 들고 가까운 우체국에 가서 내용 증명 우편으로 서로에게 보내거나 법무사 사무실에서 공증을 받아두면 나중에 세무서나 연금공단에서 절대 다른 소리를 할 수 없는 완벽한 법적 효력을 갖추게 됩니다. 여섯 번째 비법은 바로 소득 관리입니다. 한 달에 몇십만 원이라도 생활비에 보태려고 소일거리 하시는 어르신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소중한 땀의 대가가 기초연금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어르신이 버는 근로소득에 대해 월 110만 원까지는 기본으로 빼주고 계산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을 조금이라도 넘어가면 그 초과된 돈이 소득인정액에 고스란히 더해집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앞서 말씀드린 자녀들이 주는 용돈입니다. 만약 자녀가 매달 15일에 꼬박꼬박 30만 원씩을 계좌로 보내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에서는 이걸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으로 보고 어르신의 소득으로 전부 계산해 버립니다. 이 교묘한 소득의 덫을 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녀 용돈은 비정기적으로 다른 금액으로 받으세요. 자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앞으로는 매달 똑같은 날에 보내지 말고 생각날 때 아무 때나 보내다오. 그리고 금액도 지난번엔 30만 원 줬으면 이번엔 25만 원이나 35만 원처럼 조금씩 다르게 보내주면 좋겠다. 이렇게 비정기적으로 다른 금액으로 받으면 나라에서도 이걸 정기적인 소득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둘째, 소일거리 소득은 꼬리표를 바꿔 다세요. 만약 어쩔 수 없이 근로소득이 110만 원을 넘는다면 사업소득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경비원으로 월급을 받는 대신 용역 계약을 맺고 사업자로 등록하는 겁니다. 사업소득으로 잡히면 식대나 교통비 같은 비용을 인정받을 수 있어서 실제 소득이 더 낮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이건 조금 복잡한 문제이니 꼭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린 비법들은 최소 3개월 전부터 준비하셔야 안정적으로 수급이 가능합니다. 신청 직전에 하는 자산정리는 오히려 탈락 위험을 높이게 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 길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다른 건 다 잊어버리셔도 이것 세 가지만은 꼭 기억하고 실천하시라고 핵심만 콕콕 짚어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바로 은행에 가셔서 생활비 통장과 묶음돈 통장을 나누고 묶음돈은 비과세 종합저축 같은 착한 통장으로 옮기세요. 둘째, 가족 간 돈거래도 차용증과 이자 지급 기록을 남겨 증여가 아닌 채무관계임을 입증하세요. 셋째, 자녀에게 받는 용돈은 절대 정기적으로 받지 마시고 소일거리 소득은 110만 원이 넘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여러분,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그냥 주는 돈이 아닙니다. 평생 이 나라를 위해 땀 흘려 일하고 훌륭하게 자녀들을 키워내신 우리 어르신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소중한 권리입니다. 조건이 이렇게 복잡한데 내가 자격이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나는 복잡해서 못한다고 포기하실 분들을 위해 마지막 보너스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주민센터 사전상담 서비스입니다. 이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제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그냥 주민센터에 가셔서 상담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내 소득과 재산, 자동차, 보험료까지 모두 종합해서 기초연금 예상 자격 여부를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기초연금 모의계산 또는 사전상담 예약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준비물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재산세 납부서, 자동차 등록증, 예금거래 내역서 등을 미리 챙겨가시면 훨씬 더 정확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상담을 통해 내가 지금 자격이 되는지, 만약 안 된다면 어떤 부분을 조정해야 하는지까지 명확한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우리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 권리를 지켜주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는 우리 어르신들의 편에서 가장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차용증 샘플 다운로드, 기초연금 수급 체크리스트 링크 남겨두었으니 꼭 받아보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많은 정보를 찾고 전해드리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